안녕하세요. 미라클 누수입니다. 오늘은 여기 일산동 다가구 주택 누수 검사 왔습니다. 계량기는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계량기가 메인 계량기 하나 가지고 지하부터 3층까지 한 층에 4가구, 그러면 4, 46, 16가구가 계량기 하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세대별로 이제 물을 사용하지 않아야 되고요. 또 세대별로 다 출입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누수 검사를 위해서 이제 세대별로 들어가서 좀 체크할 거 체크하고요. 지금 누수가 되는 위치는 여기 1층 슬라브에서 이렇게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누수되는 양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흘러가지고 지하로 이렇게 지하는 조금 누수 피해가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호실에도 이렇게 누수가 되고 있고요. 일단은 누수가 발생한 위치는 이제 1층 바닥 슬래브 층으로 확인이 되고요. 이렇게 지금 얼룩진 게 보이죠? 이렇게. 이게 지금 물이 먹어가지고 시멘트가 이제 젖어서 얼룩이 지는 현상입니다. 일단은 검사부터 진행하고요. 새는 위치를 잘 찾아보겠습니다.
보니까 옥상으로 물탱크가 있어요.
네.
아저씨는 물탱크 없다 그래가지고 가서 싹 뒤졌더니 물탱크 딱 있어.
네.
물탱크 있고 지금 분기돼가지고 그리고 지금 배관은 요거고 메타프로 카이텍 모르겠어요. 여기 물탱크가 지금 있고 근데 위에서 자를 수 있는 게 없어요. 자를 수 있는 건 없고 물탱크는 지금 안 쓰고 다 커팅돼 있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요.
물탱크 지금 쓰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제 물탱크 없애고 직수로 그냥 쓰는 거지.
네, 직으로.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고.
일단은 올라가고.
결국은 메인 계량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세대별로 들어가서 점검을 해보고, 아니면 세대별 이제 물 못 쓰게 해놓고, 일단은 1층 요 104호랑 103호, 내가 104호는 온수밸브를 잠궜는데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요.
너무 빡세겠다 이거.
근데 103호도 한번 들어가서 온수밸브 잠궈보고. 요 바닥인 것 같아요, 요 바닥. 그치?
이쪽은 모사상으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떨어진 게 없고 요 슬라브에서 먹어서 떨어지는 거니까 4호 라인, 3호 라인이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아까 그 사장님 위에 계세요? 이제 모든 세대에 들어가서 이제 양변기, 온수 밸브, 세탁기 밸브, 정수기 밸브 다 잠그고요. 이제 압력 테스트 들어갑니다. 1층 한 세대에다가 이제 압력을 걸어서 일단은 배관에 있는 물을 다 빼는 통수 작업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량기 하나 가지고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수 검사할 때 세대마다 다 들어가서 이제 확인을 해야 돼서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려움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오래된 수전, 뭐 앵글 밸브 이런 게 또 노후되면 새거든요. 그래서 직수에 압력을 걸어서 이제 또 세대별로 수전이나 앵글 밸브 이런 부위에서 또 새고 있는지 안 새고 있는지를 또 점검해야 되고, 이제 그 확인이 끝나면 이제 누수 탐지, 청음 탐지 해가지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바닥에 물기가 있어. 압 넣어보세요.
아, 넣어주세요.
네, 지금 또 우리 영웅누수 교체 검사해드리고 있습니다. 싱크대 밑에서 누수를 탐지가 됐습니다. 난 딱 여기 문 중간 딱 센터 안에 여기까지. 그 정도. 그래서 거기
만약 여기서 새는 거다 그러면 고치면 어떻게 고쳐요? 이 집 다 드러내야 돼?
싱크대를 뜯어야 될지, 저기 싱크대가 전 뜯기는 싱크대가 아닌 것 같은데 싱크대 바닥을 따야 될지, 이게 직수 배관이 길게 퍼져 있다 보니까 압은 적게 떨어져도 새는 양은 많은 거죠.
저희 집은 살짝 새.
싱크대 밑에서 일단은 누수음이 확인이 됐고요.
거의 난방 바로 옆이네요. 네, 난방 배관이 한 개 지나가요. 일단 찍어놓고, 그러면 저 마우스 있는데 바로 옆에 난방이 지나갑니다.
난방벽 주변에 약간 퍼런 데 없어? 거기가
그렇지는 않고 여기가 이제 약간 조금 나오긴 한데.
다시 들어봐도 거기야? 네, 세기는 여기가 세고 바람 새는 소리가 선명한 것 같아요. 네, 이제 물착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밑에 배관들이 많이 지나가가지고 조심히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잠깐만. 아, 빨갛지? 별로 배관이 많이 지나가나 보다. 압을 넣어주십시오. 저희가 청소기 이런 거 해가지고 좀 빨아줘. 이거 없는 거 있는 거야? 호미?
여기도 결속 쏟아질 거예요. 자, 누수 위치는 여기 꺾인데 결속 쏟아지 묶여 있고요. 꺾인데 여기서 그래서 잘라서 바로 벽으로 연결하겠습니다. 네, A콘 직수 배관 꺾인 데가 완전히 터졌죠?
메타폴, 메타폴.
알겠습니다. 메타폴 배관 여기 보이시죠? 근데 이 메타폴 배관은 지금 30년 넘은 상태여서 지금 이렇게 다 이렇게 풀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누수가 많이 발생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오케이. A콘 잘라주시고. 아이고, 이 A콘 좀 더 잘라야겠다. 됐어요. 압력 4kg만 걸어주세요. 네, 이렇게 지금 메타폴, 이렇게 중간에 A콘 배관으로 다시 수선 완료하였습니다. 우리도 이거 사야겠다. 공간. 네, 감사합니다. 바닥 미장 완료되었고, 이제 청소하고 이제 싱크대까지 원상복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싱크대 이제 원상복구까지 해서 오늘 누수 공사가 다 완료되었습니다. 다세대라 계량기 하나 가지고 사용하는 다세대 건물이라 세대별로 들어가서 검사하고 밸브 열고 닫고 하면서 검사하는 시간이 오래 걸렸었고요.
껴드릴까요?
싱크대 또 밑에 제일 안쪽에서 터져가지고 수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 영웅 누수와 같이 협업해서 모든 작업을 수월하게 잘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영웅 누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오늘 함께해서 즐거웠고 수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누수탐지 달인 현대ENG 사장님과 함께라고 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상혁, 수고했어. <laughs> 열심히 하자. <laughs>